아, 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여러분, 머리를 하고 왔어요. 머리 색깔 바꿨거든요? 무슨 색할지 안 정하고 왔는데 제 친구가 알아서 해줬는데 gray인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바이올렛이 들어간 gray를 해줬어요. 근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화장하고 미용실 가면 진짜 짜증나는 거, 얼굴에 진짜 머리카락 다 붙어가지고 얼굴 엄청 간지러운 거 아시죠, 여러분? 짜증나죠? <laughs>
아, 왜 저러는 거야, 진짜. 각.
너는 인식 안 해. 그치? <laughs> 저희 이제 그 저희 손님 터봐주러 가야 돼가지고 거기 가서 저희 매니저님이랑 같이 터 봐주고, 저희 지금 한 끼도 못 먹어서 가는 길에 드라이브스루 있으면 뭐라도 먹고 싶은데 없겠죠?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가는 길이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서 도착해서 터 봐주고 봐드리고 하는 거 한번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머리 하면서 영상 찍어, 영상 찍느라 카메라 배터리가 또 사망하셨어, 사망하셨어. 도착해서 봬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I'm not really sure what happened just now.
지금 손님 없나? 아, 다행이다.
It's all a blur from when you walked in, walked out.
봅시다. 해봅시다. 풀어봅시다.
I'm used to being on the ready, but you got, you got me unsteady. Driving home, going in circles with questions. Something about you's got me pulled new directions. I'm not used to second guessing, but you got, you got me unsteady. And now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Trying to sleep, but no pillow will do. I'm running my mind over time.
두 개는 줘보세요.
I stay wide as the moon.
이렇게 두 개? 이렇게?
Girl, you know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이렇게? 이렇게.
꿈 꾸시거나 뭐 생각나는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알겠죠? 괜찮아요. <laughs> 이거 오늘 해보시고요. 연락 주세요. 네. 여러분, 터구사는, 아니, 터 봐줄 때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영업시간이 이제 영업시간 중이라 손님이 아직 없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하긴 했는데 쉽지 않네 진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양갈비.
너는 양갈비 잘 먹어?
아니, 나 잘 못 먹어. 사실 그렇게 막 먹어본 적이 없어. 근데 입구라서. 저희 양갈비 먹고 왔거든요. 저 양갈비 사실 처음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어요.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내가 아까 옆 테이블 사장님, 사장님이 얘기하는 거 잠깐 들었거든? 다른 가게들은 늙은 양을 데리고 온대. 그래서 냄새가 난대.
진, 진.
근데 육 개월 미만의 양이라고 해가지고 냄새가 안 난대요. 너무 잔인하지만 어떡하겠어. 맛있는 걸. Shoulder rack이랑 French rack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약간 French rack은 소고기 먹는 맛이야. 그치? Shoulder rack이 약간 몰라, 맛있어 그냥. 아, 너무 추워요 진짜. 어디 못 다닐 것 같아요 <laughs> 정말로. 너무 너무 추워.